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날씨가 이제 어느덧 봄 날씨가 다가왔습니다. 지금 제가 막 저기 막 나무에 보면은 약간의 이제 꽃봉오리 같은 것들이 조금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이제 봄나들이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에스엠 세븐 마지막 노바 모델, 노바 모델 차량을 저희가 준비했고요. LPG 차량입니다. 이 점 영 프리미엄 컬렉션 차량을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색상은 G색깔의 키로수는 육만 구천 킬로, 육만 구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가 오늘 막 들어와 가지고 지금 저희가 일단 기본만 잠깐만 자동 세차만 돌려서 저희가 지금 현재 보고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차는 너무 깨끗하게, 어, 잘 관리를 한 차량이고, 얘는 일반 노바랑은 좀 다르게 아까 말씀드렸던 프리미엄 컬렉션에 여러분들 이 차 보시면 알겠지만, 아, 차 제가 지금 시운전하고 왔는데, 아, 출력부터 시작해서 이 점 영 엔진인데도 너무 잘 나갑니다. 너무 잘 나가고, 아, 이게 차 가격이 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죠. 자, 보시면 LPe 약간의 친환경스럽게 약간 요 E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에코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가 보시면 원래는 이 노바 차량 보시면 기본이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현재 네 발로 약간의 세미하게 요런 느낌, 어, 이제 들어가 있고요. 리플렉터, 그리고 이게 후방 가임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 이따 이거 또 놀라운 거 하나 제가 시스템 소개해 드리는데 이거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고, 예, 레이노 프리미엄 썬팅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 관리를 정말 이쁘게 잘한 차량이라고 제가 생각이 드는 게, 일단 휠, 이게 키로수가 육만 킬로밖에 안 타는데 휠 보세요. 휠이 엄청 깨끗합니다. 반짝반짝반짝반짝하죠. 그리고 지금 타이어 잔여량도 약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어서 타이어랑 휠 너무 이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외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왜 여러분들한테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기본 세차를 하고 온 거예요. 외판 같은 경우에 이런 거는 그냥 지워지는 부분이고, 요거는 그냥 마킹을 한 거예요. 이렇게 더 마킹을 한 거고, 외판 같은 경우가 이쪽 뒤쪽에 그 범퍼랑 뒤획다, 그리고 저쪽에 휀다, 제가 봤을 때 한 두세 판 정도를 잡으셔야 될 것 같긴 한데 두 판은 확실히 잡아야 되고, 그리고 그나마 조금 어 요거는 덴트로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뭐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요건 덴트로 좀 살짝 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차가 저희가 아무것도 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차가 이, 입고가 된 차량이고 그걸 그냥 이대로 갖고 나왔는데, 이대로 갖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광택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지금 거의 광이 살아있죠. 그러니까 이런 마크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checking 포시를 한 거예요. 지금 현재 성능을 보고서 checking을 하고 나온 차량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엄청 깔끔합니다. 더 깔끔한 건 뭐냐면 저희가 실내 클리닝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실내 청소를 안 했어요. 실내 청소를 안 했는데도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얘가 실내 청소를 안 했습니다. 자, 다시 뒤에 보시면, 자, 실내 청소를 <laughs> 안 했어요. 자, 보시면 요런 데 있잖아요. 실내 청소를 안 했다니까요. 안 했는데도 진짜 너무 깔끔하게 타셨죠. 그리고 이제 아예 필름지도 아직 안 뗐고요. 자, 뒷자리에 앉아보면 거의 이제 약간 준, 준새거의 느낌, 준새거의 느낌이 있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어, 열선, 열선 시트가 이 뒤쪽으로 들어가고 이쪽에 컵홀더가 들어갑니다. 자, 이 차량의 또 하나의 특징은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요거는 이따가 이렇게 이게 약간 듀얼식으로 여기 가로바가 설치되어 있긴 하지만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뒷자리에서 탔을 때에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레이노, 위에 썬팅도 레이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레이노 프리미엄 썬팅이 최소 대형차 기준에 백오십 정도 할 겁니다. 최소 백은 무조건 넘어가요. 그래서 뭐 열 차단, 빛 차단, 자외선 차단 이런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썬팅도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라 보시면 됩니다. 제가 딱 보자마자 타자마자 느낌 딱 왔죠. 아, 이 차는 깨, 깨끗한 차다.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 다 보시다시피 패킹 이런 것들, 그리고 요런, 요런 대부분 사람들이 잘 안 보는 이런 필러 라인들 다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그러니까 얘는 굳이 광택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래도 어쨌든 기본 광은 치시는 게 낫겠죠. 그리고 이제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통풍과 열선 프리미엄 컬렉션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통풍, 열선이 같이 들어갑니다. 자, 실내 한번 보시죠. 자, 실내로 들어오면, 아, 요거 말씀 안 드렸구나. 여기가, 네, 지금, 예, 이게 여기도 운전석, 열선, 통풍, 그리고 메모리가 여기 요쪽에 전동이랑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거 빠졌으면 너무너무 서운했을 것 같은데 바로 비에스더블유라고 해서 후측방 경보. 요거가 뭐 스마트 크루즈니 뭐 아니 반자율이 이거 사실 뭐, 뭐 그 정도까지 사용 안 하시니까. 그런데 요 후측방 경보 기능이 있어서 후측방 경보 기능에 옆에다가 또 미러를 하나 더 추가를 했어요. 지금 보시면 사이드 미러가 옆에 또 하나 추가됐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시야를 멀리, 어, 광각으로 더 볼 수 있게끔 또 세팅이 되어 들어가 있고, 자, 어, 실내에서 또 중요한 특징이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네, 안드로이드 오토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차량은 정말 정말 이 차량 뭐 썬팅부터 시작해서 멀티미디어부터 시작해서 옵션부터 시작해서 너무너무 빵빵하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요거 안드로이드 나중에 티맵 연동하셔가지고 카카오내비 혹은 이제 유튜브 이런 거 연동하셔서 또 즐겁게 엔터테인먼트를 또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아까 말씀드렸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블랙박스도 지금 보시면 뷰게라라고 해서 어, 블랙박스 중에서도 되게 좀 중상급, 어, 최상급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아무튼 상급 정도에 들어가는 좀 비싼 모델입니다. 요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거 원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실내, 아, 이거 바꿨죠. 엘이디로. 여기 엘이디로 바꿨고, 여기도 보시면 흰색 엘이디로 또 이렇게 이쁘게 또 바꿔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에어컨 틀었는데 에어컨 잘 나옵니다. 에어컨 잘 나오고, 전자 오토 파킹, 그리고 티씨에스, 어, 차체 자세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괜찮죠? 지금 미션 바로바로 들어가시는 보이시나요? 너무 괜찮죠? 자, 그리고 키로수는 육만 구천 킬로, 육만 구천 킬로 정도 주행한 모델이고요. 요거는 또 이제 그, 그 뭐지, 위에다가 이제 핸드폰 또 이렇게 걸어 놓고서 좀 보시기 편하게끔 또 이렇게 따로 설치해 놓으셨는데, 이거는 나중에 그냥 떼시면 돼요. 떼시고 여기 그 닦으시면 되는데, 뭐 필요하시면 사용하시고 필요 없으시면 사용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오토라이, 어, 오토 라이트 기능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오토 와이퍼 기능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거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이것도 아직 안 치운 걸로 보시면, 예, 지금 현재, 예, 상품화가 지금 이제 막 들어온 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보시면 악스랑 그리고 여기 이제 유에스비 포트, 여기다가 이제 노래 같은 거 엠피쓰리 담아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어, 요 차량이 여러분들 이제 성능 기록부상에서는 보시다시피 이제, 어, 저희가 이제 그 넘어왔을 때 이제 평가사가 성능 기록부에서는 리어 패널, 뭐 휀다, 뭐 도어 이렇게 교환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저희가 시운전하고 했을 때 전혀 그런 거 느끼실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괜찮은 차량이고, 가격은 여러분들 진짜 지금 저희가 많이 협의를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엄청 저희가 싸게 판매를 하겠습니다. 바로 육백구십구만 원입니다. 괜찮죠? 아, 상품화 전 차량 가격이니까, 어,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천천히 이제 맡기신 다음에 공장에서 얘기하시면 되고, 저희는 딱 육백구십구만 원, 육백구십구만 원에 에스엠 세븐, 그리고 이천십오, 십육 이거 아니, 십육 뭐 이렇게가 아니고 십팔 년 마지막, 거의 십팔 년이 거의 마지막일 거예요. 십구 각자까지는 있을 수 있겠는데, 십팔 년도에 여러분들 지금 잘 생각해 주시면 십팔 년도에 LPG 중에서 십팔 년도 LPG, 그 십팔 년도 엘피지면 현대기아차의, 어, 올뉴 케이 세븐 마지막 엘피지가, 그러니까 프리미어가 들어가죠. 아마 올케의 마지막이나 프리미엄, 아, 프리미엄이 이천이십 년이죠. 그러니까 올뉴 케이 세븐 그 정도. 그리고 현대에서는 그랜저 아이지가, 어, 이천십육 년부터 그러니까 십팔 년식의 그랜저, 그게 지금 현재 LPG 차량이 십팔 년식 육만 킬로면 얼마죠? 거의 한 천오백, 천육백, 천칠백 요 정도 합니다. 올뉴 케이 세븐이 한 천사백, 천오백, 천육백 정도 하는데, 여러분들 그런 가격이 아니라 연식 키로수 스펙만 보시면 그 통풍이랑 다 들어가 있잖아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키로수랑 가격만 보시면 압도적인 가격입니다. 육백구십구만 원은 진짜 그냥 쏘나타도 아니고 아반떼 사는 그냥 레이 정도 사는 금액으로 여러분들 이 고급 차량을 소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지막으로 헤드레스트도 고급 헤드레스트가 들어가 있어서 요거 기능까지 마지막 설명해 드리면서 영상을 마칠 거고요. 어, 성능 기록부는 나중에 따로 여기 이제 화면이나 이런 거, 그리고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상-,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 거니까 그거 보시면 좋을 거고, 여러분들 오셔서 한번 시운전 해보시면 지금 떨림 하나도 없이 이렇게 진짜 떨림, 아, LPG랑 그럴 수 있겠죠. 이 기, 거지, 사 기통이니까 이 점 영 엔진이니까 뭐 기름은 기름대로, 음, 적게 먹고 친환경 차량에, 어, 그리고 십팔 년식 노바 차량 이 가격에 구하기 힘드실 겁니다. 또 시간이 지나시면 이 차량은 없겠죠. 저희가 지금 찍는 날짜가 삼월 지금 중순 정도 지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또 한참 뒤에 막 유월 달에 이렇게 전화 오시면 없습니다. 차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좋은 차량 나왔을 때 빨리 가져가세요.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앞으로도 괜찮은 차량 계속 많이 보내드릴 테니까, 어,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저희가 많은 차량들 같이 비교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